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이십사 년도 일월 이십일입니다. 개인택시 시세 좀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먼저 대표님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안녕하세요. 인천 개인택시 조합 지정업체 갈산상사 이원복입니다.
대표님, 주요 도시 개인택시 시세 변동이 좀 있나요?
예, 예. 예, 소폭 하락한 데도 있고 또 오른 데도 있고 그러거든요.
네네.
서울부터 말씀드릴게요.
네네.
서울은 전주에 구천육백만 원에 거래됐는데 오십만 원이 하한가로 내려가서 구천오백오십만 원에 거래되고 있고요. 부산, 부산은 구천만 원, 대구는 오천만 원, 인천은 일억 이백에 거래됐는데 인천이 요즘 개인택시 넘버값이 좀 요동치고 있어요.
음.
예, 백만 원 정도 올랐는데 지금 매매 상사에서는 일억 이백오십에 파는 매매 상사가 있고, 아, 일억 삼백에 파는 매매 상사가 있는데 당분간 오름세가 지속될 것 같아요. 어, 살려고 하시는 분들은 많은데 매물이 요즘 나오질 않아요. 예, 구정이 낀 관계로 더더욱 저, 저울질을 하시는 것 같아요. 파시려는 분들도 아, 구정이나 세고 나서 팔자 하는 형식으로 돌아섰고, 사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교육 받자마자 계속 문의를 하시는데 요즘 매물이 원활하게 공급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 다음에 광주, 광주는 일억 이천만 원, 대전은 일억 팔백만 원, 울산은 구천칠백만 원, 세종시는 이억 삼천만 원, 제주는 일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대표님, 인천에서 일억 이백오십에 파는 데가 있고 일억 삼백에 파는 데가 있고 이렇다는 겁니까?
예, 예. 예, 예, 그렇죠.
왜 그래요?
그 차이는 뭔 거니? 면허권만 샀을 때, 그 다음에 면허권에 차가 붙어있는 것까지 통으로 넘어갈 때 거기서 오십 정도 또 갭이 생겨요.
네. 음. 네네.
면허권만 샀을 때는 면허권만은 일억 이백오십에 파는데 차까지 붙어있는 거는 좀 희소성이 있어요.
네네.
차까지는 요즘 팔질 않아요. 그 차는 본인이 자가용으로 타려고 하기 때문에 차가 잘 안 나오니까, 어, 면허권 값을 더 주고 사는 거죠.
음. 아.
예, 우리도 팔 때 좀 더 주고 파는 거고.
네. 네.
예, 예.
보통 상식으로 생각하면 개인 택시 하던 차하고 넘버를 같이 팔 것 같은데요.
예, 예.
그게 아니에요?
어차피 팔고 다시 자가용을 사야 되니까 본인이 타던 차니까 그 차에 대해서 잘 아시잖아요.
아, 네네네. 네네.
그러니까 본인이 자가용으로 타기를 요즘 많이 원하시더라고. 예, 예.
음, 네. 그렇게 되는군요.
예, 예.
그러면 이렇게 인천이 가격이 오른 이유는 뭐예요?
인천은 전에도 누누이 얘기했지만 인구 유입이 제일 많은 도시예요.
네네네.
인구 유입이 계속 꾸준히 되고 있고 신도시가 계속 생기잖아요, 주변에.
음, 네네네네.
근데 차량 대수는 딱 정해진 대수에서 매매가 되잖아요. 이건 총량제라.
네.
그러다 보니까 매물이 계속 딸리는 거예요.
음,
인구 유입은 계속 돼서 수요가 많이 필요한데 공급이 좀 원활치가 못한 거죠. 예, 예.
네. 그러면 이번 주 거래량은 저번 주 거래량과 비교했을 때 소폭 좀 상승했나요?
어, 저번 주에 세 대, 네 대꼴 했는데 이번 주에는 세 대꼴 정도밖에 못했어요.
음.
찾으신 분들은 많는데 매물이 없어가지고 어, 지금 대기하고 있는 분이 한 열다섯 명 정도 돼요.
네네. 네네.
저희한테 어, 이름하고 연락처 남겨놓고 차종, 넘버, 넘버만 필요하신 분 넘버, 차까지 필요하신 분은 차까지 구해달라고 해서 제가 메모해 놓은 게 열다섯 분 정도 되는데 지금 교육생들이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음. 음. 네네.
매물은 안 나오는데 교육생들은 계속 나오니까 당분간 오름세가 지속될 것 같아요.
네네.
예, 예.
그럼 다음 주 개인 택시의 전망은 어떻게 보세요?
다음 주도 역시 어, 개인택시 사시려고 하는 분들은 계속 교육을 받고 나오시는데 매물이 없어서 당분간은 오름세가 조금 지속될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
저번에 그 유튜브를 보니까 어, 우리 댓글 달으신 분이 그러더라고요.
음.
저 아저씨는 맨날 오른다는 소리만 한다.
네.
<laughs> 맨날 오른다는 소리만 하는 게 아니고 시장 형성이라는 게 있어요.
네네.
파시는 분하고 사시는 분하고 비슷하게 맞아 떨어지면은 가격이 그래도 덜 오르는데 사시려는 분은 많고 파시는 분이 없으면은 당연히 오르는 거예요.
음.
그리고 인천 같은 경우에는 특수관계예요. 서울에서 가깝잖아요. 서울에서 가깝고 인구 유입이 제일 많은 도시예요.
음, 네네.
그리고 신도시가 제일 많고 동서남북으로 해서 신도시가 계속 개발되어 갖고 인구 유입은 많은데 정해진 차량 대수에서 매매가 되기 때문에 인천 같은 경우는 지속성이 계속될 거예요. 예, 예.
네네. 그러면 어, 인천 같은 경우에 중장기 전망을 어떻게 보세요?
인천은 어, 당분간 하락은 없고 계속 상승으로 갈 것 같아요.
네네네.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지금 일억 이백오십에서 일억 삼백까지 됐는데 어, 지금 이세로 물건이 계속 안 나오면 일억 오백까지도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네.
예, 예.
전 연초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원래 인천 개인 택시가 일억 천만 원은 갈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laughs> 네.
예, 그런데 호불호가 갈려요.
네.
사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오르는 것을 굉장히 민감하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고, 파시려고 하시는 분은 가격이 높게 책정되는 걸 원하시고, 거기에서 호불호가 갈리는 거예요.
네네네.
예, 예.
네네네. 그렇다면 이번 주 거래건 중에 기억에 남는 거 있으면 좀 소개 하나 해주십시오.
예, 예. 예, 예. 어, 운동을 좋아해가지고 인천공항에서 셔틀버스 얻은 친구가 있어요. 젊은 친구인데 이 친구는 오토바이, 그 하레이 있죠?
네네.
하레이 오천만 원짜리를 타고 다니는 친구인데 그 아끼던 하레이를 팔고 그걸 보태서 택시를 샀대요. 택시를 사가지고 어제 인가가 떨어져서 이제 월요일 날부터나 일할 건데 이 친구는 그동안 공항에서 일했는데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았나 봐요.
음.
공항은 정해진 시간만 일하는 게 아니고 이십사 시간 체제로 돌아가는 것 같더라고.
네네네네.
그래서 그 이십사 시간 체제를 스트레스 받아갖고 택시로 전환했는데 이 친구는 볼도 잘 차고 운동도 잘하고 여러 가지 다양한 취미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음.
내가 이 친구한테 드럼도 배우기로 했어요. 이 친구가 드럼을 한 이십 년 쳤대요.
음, 네네네.
드럼도 치고 오토바이 하레이도 타고 다니고 해서 아주 인생은 멋있게 사는데 이제는 이제 공항에서 일하는 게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개인 택시를 사서 제이의 인생을 살겠다고 해서, 에, 저희하고 추진해서 어제 다 마무리가 됐어요. 이제 월요일 날부터 정상적으로 일을 할 거예요. 예, 예.
네. 대표님, 최근에 오신 분 중에 회사나 뭐 공무원 조직에서 정년퇴직하시고 오신 분이 좀 있어요?
거의 주류가, 아, 회사를 퇴직하시거나 명퇴를 하시거나 정년으로 해서 오시는 분들이 주류가 육십 퍼센트, 그리고 젊은 층 비율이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일반, 어, 자가용 경력 가지고 사시는 분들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로 구성이 되는 거예요.
네네. 네. 네. 네네.
거의 다, 어, 정년을 맞아서 오시는 분인데 공직에서 오시는 분들이 거기서 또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는 거죠.
음.
예, 예.
네네네. 현대에서 소나타 택시 신차 출시 소식은 좀 있나요?
다른 소식은 없고 디에이치 모델에서 엘피지 차량으로 나온다고 해서 공표는 했는데 아직 원활하게 생산은 되지 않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지금 소비자분들이 이 차를 굉장히 많이 기다리세요.
음,
그랜저로 가실 분들이나 기아 케이팔로 가실 분들이 에, 금액대 대비해서 연비가 좀 대형 차량 연비가 안 나오잖아요. 삼천오백 씨씨니까.
네네.
그러니까 이천 씨씨 소나타로 가려고 대기하신 분들이 많는데 차 출시 소식은 나왔는데 언제 생산해서 소비자까지 온다는 그 과정이 없으니까 굉장히 궁금해 하시고 기다리시는 거죠.
음,
오늘 나올까 내일 나올까 기다리는데 아직 뚜렷한 소식은 없어요. 예, 예.
네. 그럼 최근에 개인 택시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어떤 차를 구매하시는 거예요?
지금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구매하는 게, 어, 현대 그랜저나 기아 케이팔, 어, 기아 스포티지, 그리고 전기차는 거의 이제 전무해요.
네. 네네.
전기차 사신다는 분들은 저희가 보통 세 대, 네 대를 팔아도 전기차는 한 대도 안 사세요.
네.
전기차는, 아, 연비도 덜 나오고 자꾸 급발진 나고 불나고 하는 것 때문에 겁들을 많이 드셔가지고 아예 생각들을 안 하시더라고.
음, 네네. 네.
기름값이 좀 들어가더라도 엘피지 차량을 사야겠다는데 이분들이 가장 기다리는 차가 소나타 모델인데 소나타가 안 나와서 지금 굉장히 망설이는 분들, 이분들은, 에, 기존에 달려있는 거 일, 이 년 탈 수 있는 차량을 구매하시려고 그러는데 이런 차들도 요즘 잘 나오질 않아요. 가격도 비싸고.
음, 네네네.
예, 예.
그럼 여기서 대표님, 소나타와 그랜저 비교 좀 한번 해주십시오.
예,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차량 가격이 삼천삼백만 원대. 아, 연비가 거의 안 나오죠. 연비가 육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 칠 킬로미터도 안 나오는데, 에, 기아 케이팔도 마찬가지죠. 엔진은 똑같은 엔진이니까 삼천오백 씨씨에 연비 정도도 똑같고, 소나타 같은 경우는 이천 씨씨에서 연비가 그래도 팔 킬로미터, 구 킬로미터까지도 나오죠.
음,
그러니까 키로수 차이에서도, 에, 차이가 나고 금액도 차이 나고, 그러니까 현대 그랜저나 기아 케이팔보다는 소나타를 많이 원하시는 거죠. 음. 일반 소나타로도 충분히 영업을 가능한데 일단 생산 자체가 안 되니까 비싼 차를 사서 하잖아요.
음, 음,
근데 비싼 차를 사서 운행한다고 그래갖고 타시는 손님분들이 아, 비싼 차 탔으니까 돈을 더 드려야지, 그런 건 없잖아요.
네네.
비싼 차를 타도 기본 요금은 똑같고 소나타를 타도 기본 요금은 똑같으니까 저효율, 그러니까 그랜저 같은 경우는 저효율로 나가죠.
음, 네.
효율 좋은 차로 나가서 아무래도 기사분들한테는 소나타가 수익이 좀 더 나은 거죠.
네네.
그랜저나 케이팔 종류보다는.
네네.
예, 예.
네. 그럼 대표님이 만약에 개인택시를 한다면 소나타와 그랜저 중에 어떤 차를 선택하실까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소나타를 선택할 것 같아요. 그랜저를 타면 좋게 하겠죠.
네.
편하고, 어, 차도 크니까 운전도 편하고 모든 시스템이 잘 갖춰졌으니까 편한데, 일단 채산성이 좀 떨어지는 거죠.
네.
금액대 대비해 가지고, 에, 그랜저 같은 경우는 삼천삼백만 원 정도의 매매가 되는데 신차가요.
음.
소나타는 지금 정확한 가격은 고시가 안 됐는데 이천사백에서 이천오백 대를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가격대 대비하나 연비 대비하기나 되면은 당연히 소나타죠.
네.
근데 나이 드신 분들은 생각은 좀 더 달라요. 나이 드신 분들은 그 차를 가지고 나중에 본인이 뭐 몇 년이건 삼 년이건 사 년이건 운행하시다가 나중에 그걸 개인 택시를 자가용으로 또 부활해서 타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 음.
나중에 집에 자가용 한 대 있어야 되니까 본인이 타던 좋은 차 꺼내 가지고 그걸로 자가용으로 변경해서 타시려는 분들은 그랜저를 또 많이 선택하시더라고. 예, 예.
네네. 대표님, 어, 개인 택시를 처음에 시작하려는 분들에게 소나타, 그랜저 중에 어떤 차를 선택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조언 좀 한번 해주십시오.
예, 예. 근데 지금 선택의 폭이 없어요.
네네네.
만약에 선택의 폭이 있다면 당연히 소나타로 오세요. 제가 권해드리겠지만은 지금 소나타 자체가 안 나오니까 그랜저로 갈 수밖에 없는데, 그 중에서도 제가 권해드리는 거는 일, 이 년 탈 수 있는 차를 선택하셔서, 소나타죠.
음, 음, 네.
일, 이 년 정도 탈 수 있는 차를 선택하셔서 타고 계시다가 나중에 소나타 모델이 생산되면은 그걸로 갈아타세요. 제가 그렇게 유도를 하거든요. 유도를 하는데 일단은 중고차 일, 이 년 정도 탈 수 있는 차가 안 나온다는 거.
네네. 음,
굉장히 그 매물이 귀하고 가격대도 좀 비싸요.
네.
예, 그런 애로사항이 좀 있죠. 예, 예.
네. 그러면 요즘 개인 택시 하시는 분들은 울며 겨자 먹기로 그랜저를 많이 선택하시는 거네요?
그렇죠. 어쩔 수 없으니까 그랜저나 그래 기아 케이팔은 좀 선호를 들어고, 요즘 또 스포티지를 많이 찾으시더라고. 근데 스포티지 같은 경우는 에스유브이 차량이라 아, 운전하는데 장시간 운전하는 데는 피로감이 좀 더죠.
음, 네.
덜어서 기사분들이 장시간 운전하고 할 때는 아무래도 그랜저급이 낫겠죠.
네.
예, 예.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예.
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이십사 년도 일월 이십일입니다. 인천 개인택시 시세가 조금 이렇게 상승하는 것 같습니다. 뭐 제가 연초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인천 개인택시가 올 연말까지 한 일억 천 정도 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폭등이 아니고 물가 상승률을 대비해보면 그 정도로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개인택시를 처음 시작하시려는 분들은 차종을 소나타로 할 건지 그랜저로 할 건지 이런 것도 좀 생각해 보시고 천천히 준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호화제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로 구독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호호 아재였습니다.